안녕하세요. 엘코리아 에듀그룹 임준희 대표입니다. 최근에 저와 같이 상담하신 분들에 대한 내용을 제가 좀 공유를 해드리고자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 사실 많은 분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고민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제주국제학교를 갈까? 아니면 이제 미국 조기학을 갈까? 또 아니면은 한국에서 뭐 특목고나 아니면은 다른 일반 학교를 가야 될까? 아니면 미인가 국제학교를 가야 될까? 이렇게 이제 고민하는 분들이 있으세요. 사실 일반 학교, 특목고 또는 제주국제학교, 미인가국제학교, 뭐 조기유학, 이 많은 내용들을 저희는 다 해봤기 때문에 상담해 드릴 수가 있어요. 상담을 충분히 해드릴 수가 있어서 사실 또 그런 거를 보고 이제 저희를 이제 찾아오시는 분들이 있죠. 이제 비용을 받고 상담해 드리기 때문에 사실 제가 하고 싶은 말을 할 수가 있고, 또 뭐 꼭 세일즈를 하기 위해서 뭐 저와 뭐 contract에 있는 어떤 학교를 뭐 안내해 준다거나 이러질 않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자식을 키우는 입장이기 때문에 그 마음을 좀 더 잘 알거든요. 모든 학생들이 다 공부만 잘하지는 않잖아요. 그 학생이 운동을 잘하는 학생들도 있고, 또 어떤 특기가 있는 학생들도 있고, 아직은 그 특기를 발견을 못했지만 하나님은 누구에게나 달란트를 줬습니다. 그 달란트를 발견을 해야 돼요. 부모님이 발견을 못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고요. 이거를 발견하기 위해서는 이제 전문가나 또는 이제 학교나 이런 학생들한테 좀 더 관심을 쏟는 사람들이 그걸 발견합니다. 등잔 밑이 어둡잖아요. 그래서 사실 부모님들 중에서는 발견하는 부모님들도 있지만은 그렇지 못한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제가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은 모든 학생들이 다 공부만 잘할 수는 없잖아요. 공부만 잘하는 학생들이 또 이제 뭐 IB를 다 가기 위해서 또 뭐 제주국제학교가 요즘 어떤 학교 핫하다라고 해서 이제 그 학교 우르르 또 이렇게 가고, 이거는 사실 아니지 않나라는 생각이 너무 많이 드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의 자사고라든가 특목고도 굉장히 훌륭한 학교들이 많습니다. 특히 뭐 아시겠지만은 이제 뭐 민사고라든가 하나고라든가 또는 상산고라든가 이런 학교들은 정말 대단하죠. 또 용인도 있네요. 용인에도 이제 용인 외대부고였다가 이제 자사고로 바뀌었죠. 이제 그런 학교들은 굉장히 훌륭한 학교들이고, 사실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거기 있는 선생님들하고 제주국제학교에 있는 선생님들 또는 뭐 송도에 있는 선생님들하고는 비교가 안 돼요. 퀄리티가 비교 안 됩니다.
당연히 자사고 선생님들이 최고예요. 자사고 선생님들은 달라요. 그리고 우리나라 국제학교에 있는 선생님들은 좀 뭐랄까 뼈를 묻는 분들은 없잖아요. 그곳에 대부분 이제 이렇게 왔다가 이제 다시 나가는 그런 분들이고, 높은 비용을 주거나 그러지도 않기 때문에 우수한 인재가 그 학교에 와서 학생들을 가르치진 않습니다. 그래서 사실 교육의 어떤 퀄리티나 이런 부분을 생각한다 그러면 우리나라 자사고가 훨씬 더 좋죠. 또는 우리나라 과학고라든가. 이제 과고나 자사고로 갈 수 있는 학생이다 그러면은 저는 사실 그 뭐 제주국제학교 가라 또는 뭐 미인가국제학교 가라 또는 유학 가라 뭐 이런 얘기를 안 할 가능성이 높아요. 이거는 이제 학생 사정에 따라서 좀 달라요. 예를 들어서 학생이 나는 비즈니스 쪽으로 해서 나중에 사업을 할래요 라고 했을 때, 그러면 이제 너는 그러면 빨리 조기유학 가라 라고 얘기합니다. 그 학생의 길은 인맥을 쌓는 길로 가야 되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아무래도 초등학교 6학년 이 정도의 이제 junior boarding school이나 이런 쪽으로 이제 나가는 게 좋고, 그렇지 않고 저는 이공계 쪽으로 갈래요 라고 할 경우에는 별로 추천하고 싶진 않아요. 가장 좋은 길은 우리나라 자사고에 가는 길이에요. 또는 과학고 가는 길. 과학고를 못 가니까 대부분 그렇지만 뭐 과학고나 아니면 자사고 가는 게 정답에 가깝습니다. 이공계 갈래요? 라고 하는 학생이 제주국제학교 간다? 아, 정말 말리고 싶습니다. 이건 말이 안 되는 논리예요. 왜냐면은 선생님이 없어요. 가르칠 수 있는 만한 수준 있는 선생님이 없어요. 그거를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또 유학 간다? 이거는 좀 생각해 볼 수 있는데, 보딩 스쿨은 문과잖아요. 보딩 스쿨은 문과입니다. 보딩 스쿨이 뭐 이과 프로그램이 잘 돼 있거나 그런 학교들은 굉장히 극소수고, top boarding school은 대부분 다 문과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과다 그러면 좀 늦게 가도 괜찮습니다. 한 중학교 마치고 또 고등학교 때 가도 괜찮아요. 만약에 과학고 다니는 학생이다 그러면 과학고 졸업하고 가도 뭐 괜찮습니다. 늦지 않아요. 왜냐? 자, 문과 유학은 인맥 유학이에요. 그러니까 미국 상류층들의 학생들을 내가 빨리 만나고 사귀고 그들과 동화돼야 돼요. 문과 같은 경우에는. 그래야 내가 나중에 IB은행에 들어가거나 아니면은 컨설팅 회사에 들어가거나 이럴 수 있도록 끌어주고 땡겨주고가 되거든요. 그리고 대학에 들어가서도 사교 클럽에 내가 들어갈 수가 있고. 근데 이제 반대로 기술 유학 같은 경우에는, 즉 이공계 유학 같은 경우에는 인맥이 다소 약해요. 인맥보다는 오히려 실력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마냥 뭐 실력만 따지는 거는 아니에요. 약간의 인맥도 필요하긴 하죠. 끼리끼리 노니까. 그런데 그래도 실력 기반이에요. 한국에서 배워도 전혀 문제되진 않아요. 한국에서 배워서 나중에 이제 뭐 석박사 과정만 뭐 미국으로 가겠다. 이것도 뭐 나쁘진 않아요. 한국 대학교 졸업을 한 다음에 석박사 과정 미국으로 가는 분들이 너무 많잖아요. 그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미국 석박사 과정은 6년이죠. 한국에서 석사까지 하면 석사 인정 못 받아요. 그러니까 학부까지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6년 석박사 과정, 통합과정으로 나가는 겁니다. 그게 사실 전통적인 이공계 유학의 방법이기도 해요. 또는 내가 학부를 미국에서 시작하겠다. 고등학교 마치고 그리고 학부를 미국에서 시작을 해서 석박사까지 하겠다. 이것도 나쁘진 않아요. 자, 여러분, 이공계 석박사까지 한다라고 했을 때 대학에서 보내는 길이는 10년입니다. 학부 4년, 대학원 6년, 이 10년이에요. 그런데 그 앞단에 만약에 조기유학으로 애를 이제 9학년에 보낸다. 그러면 4년, 4년, 6년, 총 14년을 이제 미국에서 이제 보내게 되는 겁니다. 그런 내용을 이제 여러분께서 이제 인지를 해야 되고요. 학생들 중에서는 나 컴퓨터 사이언스 쪽으로 알아봤는데 컴퓨터 사이언스 쪽 같은 경우에는 학부에서 대부분 취업을 한 70% 정도 하는 것 같던데요? 라고 이제 저한테 얘기하는 친구들도 있어요. 그거는 미국인 애들은 이제 론을 써서 학교를 다니기 때문에 그 론이 이제 우리나라 따지면 이제 학자금 대출인데요. 미국은 그게 생활비까지도 대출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보통 론 써서 이제 애들이 이제 다니게 되면은 이제 졸업할 때쯤이면 한 2, 3억 정도 빚이 있고 또 금리가 7%예요, 7%. 그래서 이 대출 압박이 굉장히 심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제 취업의 길로 가는 애들이 많은 거고, 사실 좀 학업의 의지가 더 강하거나 그런 학생들은 대학원으로 이제 다 가거나 좀 더 포지션을 좀 더 높이고 싶다, 나는 좀 더 성공하고 싶다, 그런 학생들은 대부분 다 이제 석박사 과정 해야 되고요. 인터내셔널 학생이다 라고 하게 되면은 석박사 과정을 해야 취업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면은 외국인 학생 중에서 뭐 학부 졸업한 애를 누가 취업시키겠어요. 그러니까 메리트가 없는 거죠. 그래서 좀 더 고학력으로 이제 올라가야 되고, 그리고 석박사를 마치게 되면은, 박사 과정을 마치게 되면은 그냥 자동으로 영주권을 넣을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한테 이제 얘기 드리는 것은 이 전체적인 그림을 갖다가 이제 좀 읽을 줄 알아야 된다. 그러면은 자기가 어떤 길로 가야 될지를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렇지 못할 경우에는 계속 방황하는 거죠. 방황하고 또 우리가 이제 높이 멀리에서 싹 보면은 이제 로드맵이 쫙 길이 보이는데 그냥 바로 앞에 있는 나무 가지만 이렇게 자꾸 흔들면 정말 안 되거든요. 그래서 제주국제학교로 가야 되나, 아니면은 미국 조기학으로 가야 되나, 미인가로 가야 되나, 아니면은 뭐 특목고로 가야 되나, 아니면은 뭐 일반 학교 다니다가 어떻게 해야 되나, 뭐 이런 고민이 많을 경우에 이건 학생 또는 학부모와 생각하는 것, 또 집안 배경, 여러 방향에 따라서 선택할 수 있는 길이 각자 다 달라요. 그래서 꼭 상담을 오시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렇게 저희가 상담을 해드리는 이유는 저 역시도 유학 경험자고, 그리고 이제 제가 학생들을 만나서 유학을 보내면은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95%의 학생들은 돌아오지 않아요. 돌아오는 학생들 수가 이제 적은 이유는 그 학생에게 맞는 교육 방법 또는 학교를 추천해 주기 때문입니다. 되지도 않는 내용을 제가 말씀드리지도 않고요. 또 제 사리사욕 때문에 어떤 특정 학교를 추천해 드리지도 않아요. 제가 그렇게 뭐 돈에 궁한 것도 아니기 때문에. <laughs> 제가 직접 상담을 해드리고 있고, 이 길을 제가 16년 동안 해왔습니다. 16년 동안 해왔기 때문에 자녀분의 길을 제가 잘 설계할 수 있다, 이렇게 이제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고, 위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은 저희가 유료 상담으로 친절하게 자녀분의 길을 부모님과 함께 같이 설계하도록 하는 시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